잘 되는 컴퓨터를 들고 갔다가 와서 더 느리다고, 당신 못 믿겠다고 들고 와서 저한테 의뢰가 들어온 겁니다. 반갑습니다. 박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아이고 피씨 반사대. 자, 제가 지금 피씨 업그레이드 하는 거, 씨피유, 메인보드, 메모리 이 주요 부품 세 가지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 영상 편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을 찍고 그래 있는데, 오늘 여기에 보면 제가 지금 씨피유 쿨러 체결하는 게 설명하는 게 나옵니다.
딱 파워 쿨러를
이거를 제가 영상 편집을 끝내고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지금 콜이 들어왔는데 보십시오. 아이 파이브 육천오백인데 씨피유가 구십 퍼센트까지 클린 설치를 한 상태입니다. 윈도우를. 그런데 씨피유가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지금 육십 퍼센트 갔다가 십 퍼센트 갔다가 삼십 퍼센트 계속 들락날락하죠. 자, 이게 하, 저한테 이제 걸린 게 잘 되는 컴퓨터를 들고 갔다가 와서 더 느리다고, 그래서 당신 못 믿겠다고 들고 와서 저한테 의뢰가 들어온 겁니다. 클린 설치를 하면 씨피유가 한 십 퍼센트 내외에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가 로딩이 다 되면 부팅되고 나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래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지금 클린 설치하고 부팅만 했는데도 씨피유가 이래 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놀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 자, 이 지금 씨피유 쿨러 체결이 잘못된 겁니다. 지금 붕 떠 있는 겁니다. 제가 일부러 좀 티엠아이가 심해서 편집하는데 이렇게 장난치는 사람도 있다 하는 걸 날렸는데 새로 그거를 살려서 다시 넣어야 되겠습니다. 하, 이거를 이 영상을 먼저 업로드 해야 되겠네요. 참 깝깝합니다. 일단은 이 상태에서 제대로 체결을 했을 때 씨피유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다시 한번 제대로 체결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미치겠습니다. 혼자 떠들고 다 하고 나니까 영상을 안 찍었네요. 아, 참. 영상 촬영 버튼을 눌렀어야 되는데 안 누르고 혼자서 막 하면서 떠들었네요. 어, 씨피유 쿨러를 빼보니까 음, 또 서머, 써멀 그리스가 도포도 제대로 안 돼 있고 해서 한번 싹 닦고 다시 체결을 했습니다. 하, 깜깜하네. 이거를 뭐 다 한 거를 또 다시 하기는 그렇고, 자, 보시면 방향이 화살표가 화살표 방향으로 제끼면 열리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체결이 돼야지 이렇게 네 군데가 다 화살표로 제껴버리면 이게 떠버립니다. 열려서. 지금 제대로 써멀 그리스 닦아내고 재도포를 했고 정상적으로 쿨러를 세팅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아까처럼 씨피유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부팅 되자마자 뭔가 실행되고 한번 올라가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다 한번 튀고 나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아무것도 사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막 삼십 퍼센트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구십 퍼센트 올라갔다 그랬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마우스 조금 움직이면 씨피유가 조금 움직였다가 보통 십 퍼센트대 이하 아무것도 작업 안 하면 그게 정상입니다. 지금 거의 일 퍼센트대에서 안 움직이고 있죠. 영 퍼센트, 일 퍼센트 이게 정상입니다. 쿨러 다리 하나만 떠도 이렇게 씨피유 과부하가 걸려서 열받아서 제대로 쿨링이 안 되면 저렇게 씨피유 부하가 걸립니다. 참, 하, 진짜 할 말 많은데 아끼겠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간단히 수리 한 건 했습니다. 끝.